안녕하세요, 리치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 코너 건물이고 또 위치도 좋지만 방 구조가 정말 널찍널찍해서 임대가 항시 잘 나가는 그런 정말 좋은 건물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빨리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에 바로 보시면 앞에 이렇게 마트도 있어요. 우리 건물 바로 코앞에 일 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이렇게 마트도 있고 뭐 축산물 센터도 있고 그 밑으로 쭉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서 이곳에 사시는 분들은 또 이 지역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또 저희가 관리해드리고 있는 건물들도 많이 있고요. 오늘의 건물은 이 바로 앞에 있는 사 차선 대로변하고도 가깝고 제가 서 있는 이 상권하고도 좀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위치상으로도 좀 좋은 위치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주변에는 또 호재가 순천향 대학병원 유월 달에 오픈하기 위해서 병상이 무려 천여 상인데요. 지금 많은 인원들을 지금 뽑고 있고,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삼성이나 이삼사 공단, 외국인 산업단지 이렇게 크게 또 산단이 조성이 되어 있으면서 그 공단으로 가는 셔틀버스가 또 바로 앞에 서기 때문에 직장인 분들께서 또 이 동네를 굉장히 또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의 건물은 코너짜리에 위치를 하고 있으면서 대지 면적도 넓고 그리고 연면적이 무려 백구십구 평 다가구 주택에 아주 좋은 최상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건물이라서 수익률이 아주 좋다라는 부분을 미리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보이시는 건물은 바로 앞에 이 건물인데요. 어, 너무너무 웅장하죠. <laughs> 카메라에 다 안 잡힐 수도 있습니다. 네, 우리 건물은 대지 면적 백십육 평에 연면적이 백구십구 평입니다. 이천십일 년식의 준공이 난 건물이고요. 그리고 건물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매도인 사모님께서 직접 건축 당시부터 지금까지 보유하시면서 관리를 너무너무 잘해주셔서 정말 주차장이면 주차장, 옥상이면 옥상 정말 흠잡을 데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래서 임대사업 하시기에는 정말 최상의 구조로 건물을 정말 잘 지으셨다라는 부분을 미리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보시면 건물이 창이 굉장히 또 큼직큼직하고요. 그리고 내부도 구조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투베이스 같은 원룸이 나왔는데 투베이스 같은 원룸 바로 나오자마자 계약이 됐고요. 그 방을 여러분들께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쉬워요. 왜냐하면 제가 비어있을 때 엊그저께 보고 바로 계약이 돼서 입주까지 바로 해버리셨어요. 그래서 오시면 한 두 개 정도는 매도인 사모님께 양해를 구하고 좀 보실 수 있게끔 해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인 세대가 넓지 않아도 돼, 나는 투룸 정도에 두 분만 거주하실 거야 라고 하시면 거주하시면서 운영하시기에 너무 좋은 그런 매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또 편의점이 있고요. 아까 위에 또 마트 있었고 아래쪽은 이렇게 통근버스 타기 좋은 버스 정류장과 쌍용대로가 이렇게 바로 앞에 보입니다. 음. 자, 여러분들께서 우리 또 한 대표의 이런 체크리스트 너무 또 궁금해 하셨잖아요. 이 체크리스트는 영상의 마지막에 또 저희 한 대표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자, 여유로운 주차 공간이 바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주차하시기 정말 편리하실 것 같고, 이제 천안에는 좀 눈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아스콘 포장이 가장 좋긴 하거든요. 깔끔하게 또 관리하기가 좋고, 근데 요번에 아스콘 포장으로 이렇게 시공을 잘 해주셨습니다. 뒤쪽에는 이렇게 예쁜 텃밭, 네, 가꾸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쪽 뒤쪽에서 한번 봐드리면 여기가 남쪽 방향입니다. 전면과 측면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이 측 후면은 이렇게 벽돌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마감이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이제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 보시면 이 뒤쪽에도 빌라가 있지만 좀 나지막한 빌라고 이렇게 동간거리가 넓기 때문에 앞쪽, 뒤쪽 창이 배치가 잘 되어 있고 이렇게 조망권이 확보가 되어 있어서 좀 쾌적하게 거주들을 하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엊그저께 저희 손님께서 영상 촬영하기 전에 오셔가지고 이 건물을 보셨는데 사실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내가 이제 큰 투룸이다 보니까 그 부분을 고민을 하시다가 이제 다른 건물을 계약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분들께서 정말 고민을 많이 하셨던 건물이에요. 또 건물 관리가 잘 돼 있고 개수도 많다 보니까 아, 이 건물 좀 아깝다라고 하셨는데 결국에는 이제 다른 건물을 매입을 하셨죠. 굳이 주인 세대 크지 않아도 된다, 아니면 나는 올 임대만 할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사 층 한번 올라와서 보여드릴게요. 네, 어, 복도가 엄청 깁니다. 우리 지금 한 대표님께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데 끝이 안 보이네요. 뒤가 지금 점점 점점 <laughs> 끝이 안 보이게. 네. 그리고 옥상은 이제 최근에 방수 처리를 하셨고 지금 하도 중도 하시고 상도 남으셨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이제 옥상 얼마나 분위기가 좋은지 한번 살짝 보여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총 다섯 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큰 투룸이 있습니다. 투룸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면 저희 쪽으로 미리 예약을 해주시면 미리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모님의 이런 또 아름다운 스타일로 된 이렇게 문이 또 시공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예쁘고 고급스럽습니다. 네, 우리 이 층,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전체 각각 일곱 개 호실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건물이 바닥 면적이 무려 육십오 평씩 올라갔기 때문에 구조가 굉장히 넓고 원룸, 투베이, 투룸이 좀 독보적으로 구조가 좋다 보니까 임대료도 항시 이렇게 안정적으로 좀 받으실 수가 있고 또 공실이 나오면 바로바로 또 잘 나갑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백마디 말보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오셔서 이 건물을 둘러보시면 얼마나 관리 상태가 좋고 또 내부가 이렇게 방 구조가 좋은지 여러분들께서 바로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이 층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계단 복도가 정말 깔끔하고 타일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타일도 이렇게 무늬 타일인데 와서 보시면 이렇게 영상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이 타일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잘, 네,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쭉 둘러봐 드렸어요. 일 층에 주차는 열네 대를 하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 천장도 이렇게 깔끔하게 네, 시공이 잘 되어 있으면서 관리 상태가 너무 좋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건물을 보시면 와, 진짜 위치도 좋지만 향후 십 년간 또 운영을 잘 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바로 드실 수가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또 우리 건물의 매매가도 정말 잘 맞췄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너무 궁금해하시는 수익 분석 해드리고요. 건물 관리와 이런 건물 시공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전문적으로 해주신 우리 한 대표님께서 이 건물에 대해서 전반적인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건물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수익 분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재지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봉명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정동하고 봉명동 딱 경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생활권은 성정동하고 가깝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지면적은 삼백팔십삼 점 일 제곱미터 정도 되고 구면적 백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연면적은 육백오십칠 점 공삼 제곱미터 백구십구 평이 되겠고요. 건축물의 바닥 면적은 이백이십칠 점 칠육 제곱미터 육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건축물의 용도는 단독 다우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도 이월 십일이 되겠습니다. 공시지가는 이백육십삼만 사천삼백팔십 원이고요. 개별 주택가격은 칠억 팔천팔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일 층에 주차장 열네 대 가능하시게끔 되어 있고요. 이 층은 이백일 호부터 이백칠 호까지, 삼 층 동일하게 칠 호 라인까지 구성되어 있고, 사 층은 이제 사백일 호부터 사백오 호까지인데 큰 투룸에서 거주까지 가능하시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호실은 열아홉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칠백칠십삼만 원, 관리비 구십칠만 원 해서 토탈 팔백칠십만 원이 가능한 오늘의 멋진 다가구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매매 가격이 정말 좋은 금액으로 네고를 했어요. 그래서 매매 금액 십이억 칠천만 원이 되겠고요. 대출 가능 금액은 신탁 대출로 하셨을 때 칠억 정도 가능하시겠고, 일반 대출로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대략 한 이억 정도 가능하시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증금 차감하셨을 때 실투자 오억 정도로 가능하시겠고요. 여기서 이제 네고가 전혀 반영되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제 네고가를 이제 매도인분하고 협상을 잘 하게 되면 좋은 금액으로 인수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총 월세가 팔백칠십만 원이 들어오는데 건물 운영비가 팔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겠고요. 저희 쪽에 건물 위탁관리를 맡기셨을 때 대략 한 팔십만 원 정도고, 내가 살면서 운영하시게 되면 대략 한 오륙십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 이자 오 점 오 퍼센트로 계산을 하셨을 때 삼백이십만 원인데 최근에도 저희가 오 점 이삼 퍼센트에 나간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순수익은 사백육십만 원 정도고 연수익률 십 점 구이 퍼센트에 아주 높은 수익률을 기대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취득세는 대략적으로 삼 점 팔 퍼센트 계산해봐 드렸고요. 중개료, 그 다음에 실투자금액 합산을 했을 때 이 멋진 건물을 오억 육천사백만 원 정도로 매입을 하실 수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수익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저 한 대표가 이번 영상의 건물 상태 체크리스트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건물은 이천십일 년 이월에 준공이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대지는 백십육 평, 건평은 백구십구 평으로 다가구의 풀로 꽉 차게 건물을 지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 건물은 사거리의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서 건물이 더욱더 웅장하고 커 보이는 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 구성은 원룸 열네 개, 투베이 세 개, 투룸 두 개 호실로서 총 열아홉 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임차 보증금은 오천백사십만 원이고요. 임대료는 거주하시면서 팔백칠십오만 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임대 수입을 받고 계십니다. 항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 입지 및 임차 수요. 평가 등급은 A점입니다. 봉명동과 성정동 경계 지역에 있으며 쌍용대로 근접해 있어서 입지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 건물 외관 상태.
B뿔 드리겠습니다. 전면은 대리석, 측면과, 측면과 전면은 대리석이고요. 측후면은 벽돌조로 되어 있는데 코너다 보니까 상당히 깔끔합니다. 건물이 커 보이고 무난한 대리석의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 일 층 주차장 상태 A 드리겠습니다. 지금 열네 대 주차를 할 수 있는 건물이고요. 어, 일 층에 주차장에 아스콘 포장을 한 상태세요. 상당히 깔끔합니다. 아스콘 포장하는데도 최소 천만 원 이상이 들거든요. 이렇게 관리를 꼼꼼하게 잘 하셨다라는 내용입니다. 승강기 유무 및 상태 B뿔 드리겠습니다. 승강기는 있고요. 정기점검 매년 잘 받고 계십니다. 오 번 옥상 방수 및 누수 여부 A뿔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건물 촬영하러 갔을 때 어, 중도까지 다 와, 지금 진행을 한 상태더라고요. 어, 누수가 있어서 옥상 방수를 한 게 아니라 관리 차원에서 옥상 방수를 하셨기 때문에 어, 상당히 관리를 잘하고 계시다. 주인분이 건물에 직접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관리를 정말 깔끔하게 잘하시고 계세요. 육. 전기시설 배관 상태. 평가 등급은 B 드리겠습니다. 전기는 뭐 정상 작동을 잘 하고 있고요. 배관 같은 경우는 일부 노후 가능성이 있죠. 아무래도 연식이 십, 한 삼, 사 년 정도 됐기 때문에 좀 그런 가능성은 있습니다. 칠. 건물의 청소 상태. 평가 등급은 A입니다. 주인분이 직접 거주하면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합니다. 팔. 내부 옵션 그리고 리모델링 유무를 나타내는 거고요. 평가 등급은 B를 드리겠습니다. 내부 옵션은 음, 연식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수리할 부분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B를 드리겠습니다. 내부 구성 및 호실수 골고루 잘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구의 최대 호실수가 열아홉 호실이잖아요. 그 땅도 크고 건물도 최대로 꽉 차게 지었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A를 드리겠습니다. 지속적인 임대 가능성, 수익, 수익률에 관한 내용인데요. 건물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방이 큽니다. 이 건물을 직접 지은 건축주 사모님이 성정동에 건물을 많이 지었어요. 그 건물들은 임대가 상당히 잘 나가고 구조가 잘 빠졌어요. 그래서 임대료도 꾸준하게 받을 수 있는 건물이다. 십일 번 위반 건축물이 있냐 없냐. 불법 위반 건축물은 전혀 없습니다. A뿔 드리겠습니다. 밑에 건물 관리소장 한 줄 코멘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쌍용대로에 근접해 있어 임차 수요는 풍부하고 사거리 코너 건물에 땅이 크고 건물이 크기 때문에 방이 상당히 크고 관리 상태가 최상이다. 건물 관리소장 한 줄 코멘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해당 물건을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리치클럽티비 박선영 소장에게 연락 주셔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건물 관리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저 한 대표에게 연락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건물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봐 드렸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코너 건물이고 총 열아홉 개 호실로 구성이 정말 꽉 차게 알차게 지어진 오늘의 관리 컨디션이 정말 좋은 코너 다가구 주택이 되겠고요. 이런 건물을 찾으셨던 우리 대표님들 정말 많은데 요번 매물은 어 뭐 대출 관계라든지 이런 투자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듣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에 보이시는 리치클럽 티비 박성현 소장에게 연락 주시면 빠르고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